차트는 미신 같은 게 아닙니다. 호가창을 그대로 그래프로 표현한 겁니다. 주가의 움직이는 원리는 공급과 수요의 원리입니다. 차트를 믿던 말던 꼭 차트를 보시고 투자하셔야 합니다. 한미반도체 가능할까요? 아버지가 주식 처음 하시는데 월요일에 들어갈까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아버님께서 한미반도체 들어가신다고요? 바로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제가 또 차트 봐드려야겠죠. 아이고, 아버님 안 돼요. 사면 안 돼요. 이거 설명 제가 나갔던 거예요. 이거 주봉 약세가 괴리가 떴어요. 캔들과 지표의 괴리가 떴기 때문에. 근데 거래량이 줄었어요. 올라갈수록 거래량이 줄어요. 올라가서 거래량이 줄어요. 거래량이 일단은 여러분 그것만 아세요. 추세가 연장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늘어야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하세요. 머릿속에 담아주세요. 거래량이 줄면 안 돼요. 보시면은요. 보세요. 가격이 올라가니까 거래량이 늘어요. 늘어. 늘어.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 줄어. 그 여기 뭐예요? 자, 그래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자리는 차트를 보면은 매수하면 안 돼. 삐삐삐삐 거리는 그런 곳이에요. 이 자리가, 이 가격이. 그렇다라는 것은 보세요. 요런 자리에서 누군가 매수를 하기 때문에 차트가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차트라는 거는 호가창에 있는 거를 그대로 그래프로 옮겨 놓은 거예요. 여기에 물린 초보 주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은 어때요? 심리가 굉장히 불안한 상태예요. 가격이 올라가면은 물린 사람들이 본전 심리로 매도를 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일목구름표 혹은 이동평균선, 뭐 21선, 61선, 장기 이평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저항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때부터는, 요때부터는, 요 이후에 요때부터. 그래서 보시면 자 보세요. 구름대가 저항이 되는 거예요. 이런데 물린 사람들이 본전 심리로 팔기 때문에. 근데 누군가 샀기 때문에 올라갔겠죠. 여기 또 누군가가 또 물린 거예요. 여기는 똑같은 거예요. 구름대가 의문인데 심지어 매물까지 많아요. 여기서 매수한다? 이거는 안 돼요. 말리세요. 잘 보세요. 올라갈 때는 양운, 의문 번갈아가면서 올라가요. 근데 이제 양운 쭉 다 나오고, 예? 의문 생겼을 때 매수 들어간다? 아니죠. 매수는 어디서 들어가야 될까요? 매수는 기본적으로 의문이 생겨야지 올라가요. 그게 뭐예요? 조정. 조정이 끝나고 올라가는 돌파하는 구름이 의문이에요. 그때 변곡이 나와요. 이렇게. 이때죠. 변곡. 양운 변곡이죠. 근데 지금은 뭐예요? 양운 변곡 나발이고 그냥 의문인데 심지어 매물까지 말해요. 매수하면 되면 안 돼요? 안 되죠. 예전에 이런 것도 뭐 있었어요? 옛날에 여러분. 옛날에 누구였죠? 그 어떤 아버님이 매수하셨던 게 뭐였더라 여러분? 그래 맞아요. 금양이에요. 금양 보시면은 잘 기억나시죠 여러분? 이거 기억나실 거예요. 어떤 구독자분께서 8만 원대에서 아버님이 꽤 많은 돈을 들어가시다. 제가 그때 했던 말이 뭐냐면 여기는 아닙니다. 절대 매수하시면 안 돼요. 얘는 어려운 자리입니다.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 얘는 5만 원 빠지고 밑으로 빠지면 이런 데까지 다 빠집니다. 이렇게 다 그때 그었던 거예요, 이거는. 근데 그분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지금? 그게 작년이에요. 요때예요, 요때. 작년 6월달 이때예요. 여기서 뭐 8만 원대가 아마 평단가가 그랬을 거예요. 지금 몇 프로예요? 마이너스 84%.
차트를 꼭 봐야 되는 이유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버님한테 절대 보라고 하시면 안 돼요. 한미반도체는. 호재가 있고 뭐건 어떤 누가 뭐라 했건 뭐건 이거 보세요. 이거 금양이 정확하잖아요. 과거에 영상 찾아보시면 바로 나와요. 7개월 전에 요거. 금양 절대 아닙니다. 장투하기 절대 아니다. 절대란 말을 원래 안 써요. 여러분 저는 들어가시면 이때가 보세요. 자몬다님이에요, 이분이. 금양을 매수를 한다. 7월 26일 방송입니다. 평단이 8만 원 정도 된다. 그럼 큰 금액 들어가셨다. 제가 그때 설명을 다 드립니다. 뭐 이러이러 뭐 설명 드리면서 이렇게 느리지? 왜 이렇게 느려? 여기 보면 될 것 같네요. 여기 딱 여기 보니까. 자, 조금 이 컴퓨터 조금 느린데, 자 보세요. 그려놓은 거 보이세요 지금 여러분? 이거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곳이다라는 거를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8만 원이 여기였던 거고 이때. 요거는 요 방송을 보시면 다 나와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차트? 똑같죠? 똑같아요. 보세요. 똑같죠? 똑같죠? <laughs> 물론 다 맞는 건 아니에요. 다 맞는 건 아닌데 이게 될 수 있다 라는 거를 설명을 드린 거죠. 지금 이런 것들 굉장히 안 좋다. 지금 너무 안 좋아요. 얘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안 좋아진 겁니다. 이런 애들은 아시겠죠? 절대 한미반도체 거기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세요.